Good morning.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이제 봄이 조금씩 오는 것 같아. 네. 그냥 느낌에. 날씨는 아직 쌀쌀하긴 한데 봄이 조금씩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꼭꼭 배워야 되는 기술, 져주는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 한번 보세요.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여러분 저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되셨습니까? 제가 대학이 7, 9학번이니까 40년이 넘었네요. 그죠? 와, 어마무시하다. <laughs> 네. 하여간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렇게 쭉 거치면서 우리는 학교 다닐 때 그렇게 믿잖아요. 공부를 잘해야 성공적인 삶을 산다. 그래서 공부하는 이유가 그거 아니에요? 공부를 잘해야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대학 가야 좋은 직장 갖고, 좋은 직장 가져야 돈도 벌고, 아니 많이 벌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 하여간 그래야 성공적인 삶을 그거 아니야? 그냥 쉽게 얘기를 하면, 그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늘은 먼저 제 개인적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게 절대 법이 아닙니다. 그냥 내 오성식 이 라이 족장의 그냥 생각이야. 시비 걸지 마세요. 예. 무엇이 성공적인 삶인가? 예. <clears throat> 어떻게 사는 게 성공적으로 사는 건가? 그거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봅시다. 예. 돈 많이 벌면 그 성공적인 삶인가요? 그것도 하나의 요소이긴 하죠. 이제 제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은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자식 교육시키고, 그리고 조금씩 베풀 정도의 여유가 있는 삶. 그 정도면 저는 경제력은, 그 정도면 충분하고도 남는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을 정의할 때 얘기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예. 경제력은 그만큼. 건강? 건강은 <laughs> 건강은 그죠. 죽기 전까지 치매 걸리지 않고 그래도 한 80대까지는 정상적으로 내가 생활할 수 있고 걸어 다닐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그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죠? 어쨌든 건강 되게 중요하죠. 예. 와, 대회에 나가가지고 뭐 상을 탈 정도는 아니라도 생활하는데 남의 도움 없이 이렇게 자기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정도의 건강, 예. 적어도 한 80세까지는, 예. 그 성공적인 삶이죠. 그 정도면요. 죽기 전날까지 물론 그러면 더욱더 좋겠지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좋은 가족관계. 예. 아무리 뭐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가고 돈도 많이 벌고 그래도 가족이 전부 다 뿔뿔이고 자식들로부터 뭐 존경도 못 받고 뭐 그런 집도 사실 많잖아요, 그죠? 예. 그것도 이렇게 성공적인 자식 교육, 사실 나이 들면 그죠? 우리가 늘 반성하잖아요. 나이 들면 그래, 자식이 잘 돼야 그래 내 삶의 완성도가 높아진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예. 뭐 저는 그냥 대충 이 정도가 그 성공적인 삶에 대한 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 옛날로 돌아가서 우리가 그렇게 지금도 우리 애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그죠? 공부해라, 공부해라, 좋은 대학 간다. 좋은 대학 가야 성공적으로 살 수 있다. 우리 지금도 그렇게 가르치고 예나 지금이나 그렇게 믿고 있는데, 그러면 그 시절 지금 40년 전, 50년 전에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그랬던 주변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게 진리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아. 그렇잖아요? 예. 뭐 학교 다닐 때 공부 되게 잘하고 그랬던 친구들도 이렇게 보면 더러는 내가 앞에 예시한 그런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도 있긴 하지요, 물론. 그런데 의외로, 예, 이거는 의외로입니다. 의외로 안 그런 경우가 더 많더라고. 안 그런 경우가 더 많더라고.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고 막 그냥 뭐 대기업 취직하고 뭐 잘나고 사회적으로 신문에도 나고 그냥 유명하게 된 사람들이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자식 때문에 뭐 고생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고, 그다음에 돈도 실제로 그렇게 많이 벌거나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의외로 또 먹고 살기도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그런가 하면 겉모습으로는 어쨌든 사회적으로도 지명도도 있고 돈도 벌고 설령 그랬다고 하더라도 마음의 평화가 없는 사람들, 마음의 평화가 없으면 그거는 행복한 성공적인 삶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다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은 가장 궁극적으로 내 마음의 평화죠. 예, 마음의 평화. 내 행복함을 이렇게 느끼고 환하게 웃을 수 있고, 그게 사실 진정한 행복인데, 그런 사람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러셨어요? 아, 매너 있으셔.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관객이 있어도 잘 떠듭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사람들은요, 저를 되게 신기하게 생각해요. 어떻게 저렇게 혼자 저렇게 나불나불나불 저렇게 떠들고 다니까. 사람이 와도 개의치도 않고 저기 또 온다. 아이, 좀 껐다 하자. 저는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제 우면산 유튜버가 됐어요. 자, 얘기하던 얘기 계속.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지명도가 있고 막 다 성공한 것 같은데 내부를 안으로 들어가 보면 별로 평화롭지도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 여러분 동의하세요? 네. 우리 여기 산에 오시는 분들 보면 뭐 사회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 전 잘 몰라도 정말 다들 표정이 밝고 건강하십니다. 매일 저렇게 70대 넘으신 분들 여기 많아요. 그러시거든요. 근데 저는요, 이 속된 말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잘난 사람들의 공통점을 제가 하나 발견했다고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고 능력 있고 뭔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그 시쳇말로 봤을 때 참 잘난 사람들, 이런 잘난 사람들이 실제로 잘난 것 같지는 않은데, 실제로 잘났다라는 건 뭐야? 실제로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그게 진짜로 잘난 사람이지. 제가 조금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그 실제로 성공적인 삶이라는 거 앞에서 내가 여러 가지 열거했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고 봤더니, 이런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지고는 못 살더라. 지고는 못 살더라. 자, 조금 쉽게 얘기해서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예. 이런 사람들은 몸속에 어떤 DNA가 있냐면은 꼭 이겨야 된다라는 DNA가 있더라고. 모든 거를 이 경쟁 사회에서 그 경쟁을 뚫고 1등이 된 사람들. 그러니까 시체말로 공부 일단 잘하는 사람들.
뭔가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인정받고 대접받고 뭐 그러니까 하여간 이게 사회적으로 그냥 뭐 하여간 당신이 뛰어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여간 이게 우등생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공부 잘했던 사람들의 특징은 뭐든지 이겨야만 직성이 풀리더라고. 가만히 이렇게 행동을 유심히 제가 보니까요, 모든 걸 다 이기려고 그래. 뭐를 해도 다 이기려고 그래. <laughs> 이기는 DNA가 아예 몸에 장착이 됐더라고. 근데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왜 저러고 살까? 어? 아, 왜 저러고 살까? 저는 그렇습니다. 예, 왜냐면 저는 생각이 다르거든요. 저는 딱 이겨야 되는 상황에서만 이기고 나머지는 절대 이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밑줄짝. 모든 걸 다 지는 건 아니지. 예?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프로의 세계에서는 1등을 해야지 당연히. 예. 그러나 모든 거에서 다 이기려고 하는 거는 아우, 그거는 정말 나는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축구선수 황선홍이 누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예, 누구 있다. 예, 그러면 손흥민이 있다 그러면 축구만 잘하면 되지. 축구는 1등을 해야지. 당연히 축구는 1등을 해야죠. 자기의 세계니까. 그러나 그 이외의 세계에서 뭐 농구를 할 때도 그렇고 골프를 칠 때도 그렇고 뭐 심지어는 공부도 그렇고 뭐 춤추러 갈 때도 그렇고 노래를 할 때도 그렇고 나머지는요, 어지간하면 이길 수 있어도 다 져줘야 됩니다. 예. 이길 수 있어도 다 져줘야 돼. 그래야 사랑받아. 자, 손흥민 선수한테 하는 얘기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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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 이길 수 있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져주는 기술이에요. 지는 기술이 아니고 져주는 기술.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되지만 져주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는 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내가 져줄 수도 있어. 그건 져주는 게 아니죠. 아, 근데 내가 마음속으로 여유가 있으면 져줄 수 있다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오늘 설명을 얼만큼 잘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어쩌면 제가 찍은 수많은 그 동영상 가운데 아마 top 10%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잘난 남자는요, 똑똑한 남자 곁에는 사람이 별로 없어. 왜? 질투하잖아요. 예쁜 여자들한테 친구가 많을 것 같죠? 아니야. 예쁜 여자 옆에는 친구가 본래 별로 없습니다. 예. 오히려 조금 그저 평범하게 생겼는데 능력이 있는 여자, 그런 여자들한테 친구가 많죠. 너무 예쁘게 생긴 여자 옆에는요, 여자들이 가까이 안 가. 왜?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갖잖아요. 남자도 너무 똑똑한 남자 옆에는요, 별로 친구들이 별로 없어. 상대적으로 없어 보이잖아. 그렇죠? 져준다는 것은 실제로는 이기는 겁니다. 실제로는. 왜냐하면 가만히 보세요. 모든 사람들은 다 이기고 싶어 하잖아요. 모든 면에서는 다 사람들이 이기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너 이겼다 해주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둘이 이렇게 만났는데, 아, 이 사람 나를 이기고 싶어 해. 그럼 살짝 져줘. 얼마나 좋아하겠어. 그죠? 근데 내가 너한테 진다고? 꼭 이기려고 그래, 같이. 무엇을 위해서 그러죠? 무엇을 얻기 위해서? 아, 이게 나의 프로페셔널 필드, 나의 전문 분야다. 아, 그럼 이겨야지. 내가 이 사람하고 역도 선수야. 같은 역도 선수야. 그럼 우리가 지금 역도 경기를 해. 아, 그러면 이겨야지. 그건 사생결단하고 이겨야지. 어? 그거는 이겨야지. 그거는 뭐 자기의 전문 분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왜 매사에 그 사람을 이겨야 되냐고. 어? 그러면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잖아. 마음을 얻지 못하잖아. 근데 거꾸로 제일 중요한 거를, 이거는 뭐 이거 꼭 이겨야지 됩니다. 이거는 내가 이겨야 돼. 하나는 남겨놓고 나머지 분야는요, 흐트러뜨리는 겁니다. 다 져주는 겁니다. 대충. 그래야 이게 더 빛나. 이게 더 빛나고 그래야 적이 없어. 그리고 이렇게 흐트러주면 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면은 이것도 이기기가 쉬워. 오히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은 우리가 큰 일을 하기 힘들잖아요. 똑똑한 사람들의 결점이 바로 거기에 있다고. 제 얘기를 듣고 오늘 주변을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똑똑한 사람들은 어떤 습관을 갖고 있냐면 다 이겨야 돼. 매사 다 이겨야 돼. 예? 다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다 적이야. 예? 다 마음의 적이야. 예? 이러다 보니까 나를 지원해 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 나에 대한 서포터라기보다 다 적이야. 다 적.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한다? 나 혼자 살더라.
똑똑한 사람들이 외로운 사람들 많습니다. 많습니다. 혼자 스스로 구덩이를 파더라고. 보면 내가 똑똑하니까 다른 사람은 인정을 못해. 예, 다른 사람은 인정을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 또 나를 도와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의 습관은 뭐냐면 똑똑한 사람들은 야 그것도 못하냐, 야 이렇게 좀 해봐, 이렇게 남을 자꾸 비난해. 예? 그러니까 결국은 나 혼자 하더라고. 일을 혼자 하더라고. 예. 협업을 잘 못합니다, 이 똑똑한 사람들은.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예, 똑똑하고 또 현명한 사람들이 있죠. 오늘 제가 현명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똑똑하기만 사람, 우리는 이런 거 헛똑똑이라고 이야기하잖아. 그냥 똑똑한 사람들은 이기려고 만드니까 결국은 외톨이가 되더라. 자기만 잘났어. 너 잘났어. 그건 인정해. 너 잘났어. 그건 다 인정하는데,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이 없어. 같이 일할 사람이 없어. 혼자야, 혼자. 예. 이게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잘난 사람들의 고쳐야 되는 습관이에요. 저도 전에는, 저도 되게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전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런 요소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내 전문 분야, 내 어떤 분야에서, 특정한 분야에서. 근데 지금은 조금 살아보니까 진짜 그거는 미련한 짓이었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대 누구 이기려고 안 합니다. 예. <laughs> 어떤 사람하고 뭐 골프를 치든 뭐 탁구를 치든 뭐 테니스를 치든 당구를 치든, 예? 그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 살짝 져주는 게 좋잖아요. 그거 이겨서 뭐예요? 예? 그거 이겨서 뭐 한다고? 그거 왜 목숨 걸고 그거 10,000원 내게 해가지고 그거 이기려고 그래요? 아, 재미로? 아, 뭐 그냥 재미로 해가지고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으면 괜찮아. 근데 그것 때문에 상대방이 언짢아하고 기분 나빠한다. 아, 나 같으면 그랬어. 뭐 10,000원이 이렇게 큰 돈이 아니라 그러면 돈 잃어주겠다 나는. 예. 그러면서 난 한 소리 더 해서, 어우, 나는 해도 해도 안 되지. 넌 진짜 잘한다. 한마디 딱 그렇게 쳐주고 그러면 으쓱할 거 아니야. 나는 그렇게 살겠다. 여러분 이게 맥이 통하는 겁니다. 이게 겸손하고도 이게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예요. 겸손은 뭐예요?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잖아요. 예? 내가 100을 가지고 있지만 싹 감추고 한 30, 50만 살짝 보이는 겁니다. 상대방은 80을 갖고 있는데 120을 보여줘. 나는 100을 갖고 있는데 50만 보여줘. 그럼 보여주는 거는 저 사람 80, 나는 50이잖아요. 내가 지는 거죠. 예? 져주는 겁니다. 딱.
그러면 저 사람은 80을 가졌어도 나를 이겼기 때문에 폼을 잡을 거라고요. 그럼 속으로 그냥 웃으면 됩니다. <laughs> 그래 그래. 아, 져준 거지 뭐. 어? 마음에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실제로 능력이 100이고 저 사람 80밖에 안 되는데도 내가 저 사람을 부릴 수가 있다고. 마음속으로. 겉으로는 저 사람이 나를 부리죠. 겉으로는 저 사람이 나를 부립니다. 돈을 누가 내요? 만약에 밥 산다 그러면은 돈은 누가 내겠어? 저 사람은 80을 갖고 있는데 100의 폼을 잡았어. 나는 100을 갖고 있는데 50의 폼을 잡았어. 그럼 돈은 누가 내냐고. 80을 갖고 있지만 100의 폼을 잡은 사람이 돈을 내야지. 밥값을 내야지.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안에 사는 요령 아니에요? 에? 그러니까 폼을 왕창 잡아놓고 밥값도 안 내고 술값도 안 내고 그런 사람도 있죠. 아, 그건 잘못된 거지. 자랑세를 내야 되는데 자랑세 안 내면 그건 맞아 죽지. 아, 죽지는 않습니다. <laughs> 예, 자랑세를 내야지. 겸손도 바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부질없는 일에 그 별로 그 영양가 없는 일을 가지고 자꾸 언쟁하고 싸우고 그 이기려고 하지 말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뭐 정치 시즌이니까 정치에 대한 이슈가 나왔다. 그 뭐하러 상대방하고 <clears throat> 그거를 얘기를 해가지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얘기를 뭐하러 하냐고. 무엇을 위해서 그거 하세요? 에? 그럼 뭐하러 얘기해? 그냥 이렇게 살짝 한번 떠보는데 저 사람은 나하고 색깔이 달라. 그러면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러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예. 거기다 뭐 수군까지 해주면은 뭐 수군까지 못하나? 예, 못하면 아 그렇구나. 그럼 그냥 넘어가면 되지. 그거를 어떤 사람은 그렇더라고. 야, 우리 토끼 녹화 토론회를 한번 해보자. 아, 진짜 그건 아니라고 봐. 아, 토론회를 왜 하냐고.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토론회 하실 분은 하세요. 토론회를 왜 하냐고. 그래가지고 패를 까. 아, 나는 이런 사람. 그거 확인해가지고 그 다음 뭐예요? 나하고 색깔이 다르면 적이잖아. 에? 굳이 그렇게 사람을 왜 적을 두고 사냐고, 세상을. 에? 아니, 그게 전문 분야인 사람들, 정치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의미가 있죠. 네 색깔하고 내 색깔하고 패 색깔을 맞추는 건 의미가 있지. 보통 사람은 그 전문 영역이 아니잖아요. 전문 영역이 아닌 거 가지고 그렇게 사사롭게, 응? 사사롭게, 아, 그렇게 이기려고 하는 것처럼 나는 그건 정말 바보처럼 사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종교도 마찬가지고 다른 모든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살짝 세상 살면서 약간 이렇게 져주면은요, 상대방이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그게 뭐예요? 져준다라는 그 기술이, 그게 다시 얘기해서 공감 능력, 다시 한번, 져주는 능력이 공감 능력. 무슨 말이야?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막 이야기해. 그럼 맞아 맞아, 진짜 그래. 어떻게 그런 것도 알았어. 진짜 그래. 이렇게 공감해주는 능력, 공감력이에요. 공감력. 그런데 남자보다 여자들이 공감 능력이 훨씬 뛰어납니다. 훨씬 뛰어나. 여자들은 맞아 맞아 맞아, 박수 잘 쳐서. 남자들은 특히 또 잘났다고 생각하는 남자들은 무슨 얘기를 하면 꼭 거기에다 반대 의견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 아, 돌아버렸다 내가. 아, 내가 무슨 얘기하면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되지. 그 꼬투리를 잡고 꼭 아 그건 그런데 그건 꼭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꼭 사사건건이 그 반대 의견을 얘기해. 근데 소위 말해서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그런 경향들이 좀 있어요. 예, 지고는 못 사는. 그러니까 DNA가 늘 경쟁사회에서 그 이기는 거가 습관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상대방에게 수긍하고 인정하는 걸 싫어하더라고. 저 사람은 어떻게든 내 의견으로 깔아뭉개가지고 내가 이겼다라는 걸 갖다 증명하고 싶은. 이겨집니까? 이겨지냐고. 절대 안 이겨진다. 예. 내가 막 그렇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나중에 지쳐가지고 져주는 척하죠. 그 져주는 척하는 거지 진 거 아니다? 절대 진 거 아니야. 상대방이 이제 피곤하고 말하기 싫으니까 그냥 나중에 아 그래 알았어 됐어 됐어 이러고 말죠. 그건 지는 게 아니야. 져주는 거예요. 져주는 거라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 얻는 게 없다니까. 그렇게 하고 나면, 그렇게 져주고 나면은 아 적이 돼. 예. 사람 하나를 잃는다고요. 예? 예. 근데 뭐 때문에 그거 그렇게 토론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겼어요? 예? 왜 이겼냐고. 그 사람하고 같은 무슨 뭐 사업을 해갖고 저 사람을 꼭 이겨야지 됩니까? 올림픽 같은 뭐, 아, 그러니까 내가 다시 얘기하잖아. 내 전문 분야에서 꼭 이겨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겨야지요. 그러나 모든 면에서 그렇게 이기려고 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예? 정말 꼭 이겨야 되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져주는 겁니다. 그게 뭐다? 공감 능력. 공감해주는 능력. 이 공감 능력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예요. 이거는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이 됩니다. 예. 심지어 부모 자식 간에도 해당이 되고, 부부 간에도 해당이 되고, 회사 대장하고 직원하고도 해당이 되고, 예. 다 사실은 이 공감 능력은요, 가진 자가 베풀 수 있는 최고의 여유입니다. 그게 진정한 가진 자입니다. 진정으로 가진 자는 그런 공감 능력을 가져야지 돼요. 못 가진 자가 져주는 거는 그건 져주는 게 아니고 지는 거고, 가진 자가 져주는 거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져주는 모습이고 그게 진정한 승자라고요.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직장 상사가 부하 직원한테 와, 이거 진짜 야 상당히 이거 잘했다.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나보다 훨씬 내가 자네 나이 때 쓸 때는 이만큼 못했는데 대단한데, 칭찬해 주는 것도 형식을 칭찬을 빌렸을 뿐이지 실제로는 져주는 겁니다. 내가 너가 나보다 낫다라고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거꾸로 야야야야 그거밖에 못하냐, 이걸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지적질하는 것은 내가 너보다 낫잖아, 너는 왜 그렇게 나보다 모자라냐 이거잖아요. 그죠? 어? <laughs> 아니 위에 사람이 밑에 사람보다 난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에? 당연한 거 아니야? 그 당연한 걸 가지고 야 내가 너보다 낫잖아, 이거 꼭 그 얘기해야 돼요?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거는 실질적으로 어른스럽지 못한 행동이지. 어떻게 보면. 그죠? <laughs> 그러니까 진정으로 가진 자는 져주는 척을 해야지 된다고. 예, 그게 겸손이고 칭찬이고, 예, 그 여러 가지, 그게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사는 지름길이라고요. 그게 지름길이라고. 어? 우리가 접대 골프 치고 그러는 것도 보면 내가 저 사람 이길 수 있지만 져주는 거 아니에요? 져주는 거? 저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어? 그럼 져주면 또 되게 좋아하잖아, 상대방이. 그게 왜 그렇게 어렵냐고. 어? 그게 왜 어렵냐고. 나 기를 쓰고 막 이기려고 그래, 모든 거를. 왜 그러냐고. 어? 그럼 기를 쓰고 나한테 가까이 오는 사람을 다 밀어내고 다 적으로 만드는 거야. 결국은 나 혼자 남잖아. 외롭잖아. 그거는 아니지. 어? 그건 아니지. 그죠? 그러니까 마음을 좀 평화롭고 행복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서 내가 혼자 일하는 것보다는 도움을 얻어서 같이 협업하고, 그죠? 이렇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거는 져주는 기술, 공감하는 능력, 칭찬하는 기술, 그죠? 겸손, 다 이런 것들이 거기에 해당되는, 이게 공부 잘하고 지식 쌓고 그런 것보다 훨씬 중요한 일이다. 훨씬 훨씬 중요한 일이다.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침 발라서 밑줄 쫙! 쫙! 에? 정말 중요한 얘기야. 알았죠? 아이 참나.
이런 얘기하고 나면 좀 쑥스러워. 정말 쑥스러워. 왜 쑥스러우냐면 항상 내가 이런 얘기하면서 나는 제대로 살고 있나? 하면은 나도 사실 그렇지 못하거든요. 나도 그렇지 못해. 결국 거울 보고 성식아 너 똑바로 살아. 내가 내 스스로에게 항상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저도 내가 이야기하면서도 내가 나한테 배웁니다. 이야기하면서. 고맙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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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